적금을 들었다. 매달 오십만 원씩 넣는다. 그래도 돈이 좀 남는다. 뭘 할까 고민하다가 주식을 해보기로 했다. 아, 대충 생각한 건 아니다. 대학교 삼, 사학년 때 취업 준비하려고 억지로 읽던 경제 뉴스레터를 시작으로 습관이 되어서 졸업 후에는 일주일에 세 권씩 주간 경제지를 읽던 때도 있었다. 한경비즈니스, 이코노미조선, 더스쿠프 읽었었다. 작년에 백수일 때도 경제진흥국 읽었다. 요새는 포브스 읽는다. 아무튼 그래서 갑자기 주식이나 해볼까는 절대 아니고, 재테크에 대해서는 항상 고민이 많았는데 첫 직장 때는 모아둔 돈도 없고 금액도 작아서 그냥 파킹 통장에 모았다. 지금이라고 뭐 다를 건 없지만 집 보증금은 깔고 있으니 이제부터 모으는 돈은 적금 주식으로 나눠보기로 했다. 아무튼 급하게 증권 계좌를 하나 개설하고 처음으로 주식을 샀다. 이번 주에 엔비디아 삼 주, 오라클 이 주 샀다. 포트폴리오 구성은 시총 기준 상위 열다섯 개 기업 중에서만 하기로 했다. 보수적인 성향이라 그냥 미국 우량주에 무조건 장기 투자할 생각이다. 적금처럼 매달 적립식으로 할 거다. 월급 들어오면 이번엔 뭘 살지 고민이다. 다들 재테크 해라. 아, 그리고 새 직장이 워라밸이 좋아서 너무 만족스럽다. 여기까지 방구석 백수의 서울 상경 이야기.